영상이 다소 지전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지전 조심! 안녕하세요, 또상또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의견임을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상을 하면서 유튜브로 반자사 영상이나 유명 BJ분들 건달바 영수실 한 달 수익 인증 뭐 이런 영상들을 보면 나도 하나 만들어서 돌리면 수입이 쏠쏠할 것 같은데 막상 만들려니 제작 비용도 상당하고 안 돌리면 그 비용이 모두 매몰된다 생각하니 아까우시죠? 그래서 항상 키워 말어 하실 때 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일단 부캐 두 개를 만들어서 기마공수 레벨은 상관없습니다. 1레벨이라도 기마공수를 채워가지고 타저 마저 정령을 하나씩 넣고 우클릭을 합니다. 영상에서처럼 사슴을 잡는 거죠. 고민할 때도 우클릭을 한번 하면서 하는 겁니다. 아, 주몽 반자사 개꿀일 것 같은데 한번 만들어 볼까? 할 때 한번. 또 본캐 사냥하다가 아, 매몰 비용 너무 많이 드는 것 같은데 하면서 한번. 이 고민을 주기적으로 하기 때문에 일단은 처음 고민할 때 하나씩 넣어가지고 정령 하나씩 클라닥 하나씩 넣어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이 클릭들이 한 번씩 쌓여가지고 나중에 정령작 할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고 혹시라도 기궁 반자사라는 타협점이 생겼을 때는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전 여유가 조금 되시는 분들은 한 주에 교감 시약을 5개 살 수 있거든요. 그 초보자 마을 있잖아요. 초보자 군영이라 하나요? 거기 가가지고 상점에 보면은 이제 정령 교감 시약이라고 친밀도를 100씩 올려주는 교감 시약을 팝니다. 그거를 5개씩 인벤토리에 쟁여두시면 정말 나중에 몰아서 이제 올리시는 날 빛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때 사두길 잘했다. 한 주에 5개씩 밖에 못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랜 시간 고민하실 때 한 주에 5개씩 사두시면 나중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주몽 구매 여부를 판단할 단계입니다. 기마공수의 사냥이 자전거 타는 재미라면 주몽의 사냥은 자동차 드라이브입니다. 기마공수 반자사가 나에게 맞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주몽 반자사가 나에게 재미가 없을 거야 말하는 것은 두 다리로 자동차 엔진만큼 효율의 퍼포먼스를 냈다고 생각하는 것과 같다고 보는 것이죠. 물론 자전거 정도의 출력만으로도 만족도가 높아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또 다른 재미를 느끼고 싶어서 자동차로 넘어갔더니 엄청난 엔진 출력에 뽕맛 가버린 경우도 있어 이 둘을 동일 비교선상에 두는 것은 반대하는 입장이지만 기공 반자사 자체로 즐기는 것은 정령작도 할 수 있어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렇다면 주몽 반자사를 진입하려는데 비용이 부담스러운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물어보신다면 여러분 침대 매트리스 속에, 앨범 속에, 스프레이통 속에 낚싯대 사려고 꼼쳐뒀던 그 피같은 용돈 쪼개가지고 숨겨뒀던 비상금 걸렸다 생각하시고 지르시면 주몽 시원하게 뽑고 행복 거상하시면 됩니다. 막상 지르려니 주몽은 제작 언제가 가장 효율적일까? 주몽 제작 언제가 제일 싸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주몽이랑 아파트 값은 오늘이 제일 쌉니다. 왜 그러냐면 캐시 할인 때는 너도나도 질러서 뽑으니까 호리병이랑 재료 시세가 저세상 시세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먹은 날 바로 비율로 질러서 주몽 만드시고 그 주몽으로 사냥하셔서 레벨업 하시고 반자사 클라 스펙업 빨리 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그리고 댓글 보니까 풀백이나 보너스 스탯 고민 중이신 분들 너무 많더라고요. 제 영상 보시면 제가 태초의 군기, 흉몽기, 도사허 뭐 다 잘 잡잖아요. 그런데 제 주몽이 평균 합친 레벨이 190이 안 됩니다. 똥보텟 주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텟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신경 쓰지 마시고 빨리 만드셔서 행복 반자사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